파리는 정말 생각만 해도 가슴 설레는 도시인데요. 다른 도시들에 비해 파리라는 도시를 생각만 해도 우리가 설레게 되는 건 과거부터 멋진 예술 문화가 오래전부터 꽃피우던 도시다 보니 거리를 걷는 것만으로도 정말 낭만적이고 특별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예술이자 역사 그 자체인 파리의 면적은 백오 제곱킬로미터로 서울이 파리 면적의 여섯 배나 되는데요. 이 작은 도시 안에도 정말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너무 많아서 파리 여행을 가기 전에 제대로 공부하지 않으면 다녀와서 이런 데가 있었어? 또 가야겠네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파리에 갔다면 꼭 가봐야 할 열세 곳이라는 주제를 준비해봤는데요. 에펠탑이나 루브르 박물관처럼 파리 하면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장소들 말고 파리지앵들이 사랑하는 숨겨진 장소들로만 엄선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파리에 다녀와서 이런 데가 있었어? 여기 못 가봐서 너무 후회돼 이런 생각하실 일 없으실 거예요. 첫 번째는 고요한 아름다움과 현대예술의 조화를 느낄 수 있는 팔레 루아얄입니다. 팔레 루아얄은 루브르 박물관 바로 옆에 위치한 도심 속에 숨겨진 오아시스 같은 곳인데요. 과거 루이 십삼 세와 루이 십사 세 시대에 프랑스의 절대 왕정을 완성했다고 평가받는 리슐리외 추기경의 저택이었던 이곳은 현재 문화부와 헌법재판소가 입주해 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정원과 현대 예술 작품이 어우러져서 사진 찍으러 꼭 한 번쯤 가봐야 할 곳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특히 다니엘 비렌의 줄무늬 기둥 작품인 레 콜론 드 비렌이 이곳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주변에는 분위기 좋은 카페들도 많아서 파리 도심을 여행하다가 잠시 쉬어가고 싶을 때 꼭 한 번쯤 들러서 인생샷을 남겨보세요. 두 번째는 파리지앵의 휴식처 뤽상부르 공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정말 많았던 넷플릭스 드라마 에밀리 인 파리에서도 주인공 에밀리가 자주 점심을 먹으러 가던 곳인데요. 파리 시민들이 가장 사랑하는 공원 중 하나인 뤽상부르 공원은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정말 완벽한 곳입니다. 햇살 좋은 날에 공원의 의자에 앉아서 책을 읽으면서 파리지앵처럼 여유를 즐겨보세요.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와 회전목마도 있어서 어린이와 함께 여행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십구 세기부터 이십 세기 중반까지 수많은 문학가와 예술가들이 모여들었던 생제르맹 데프레 지역입니다. 과거 교과서에서 한 번쯤 봤던 사르트르나 헤밍웨이 같은 철학가나 문학가들의 아지트였던 카페 드 플로르와 레 되 마고가 위치한 동네이기도 한데요. 고풍스러운 골목길에는 아기자기한 상점과 갤러리, 서점들이 자리하고 있어서 산책을 하다 보면 마치 십팔 세기의 거리를 걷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파리에 가신다면 날씨 좋은 날 꼭 이 카페들 중 한 곳의 테라스 자리에 앉아서 과거 지성인들의 흔적을 느껴보는 건 어떠실까요? 네 번째는 파리의 역사가 시작된 곳이자 도시의 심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 시테섬입니다.
파리 센강 한가운데에 자리 잡은 시테섬은 무려 로마 시대부터 도시의 중심이었다고 하는데요. 오늘날까지도 노트르담 대성당, 생트샤펠을 비롯한 파리의 랜드마크들이 있는 곳으로 파리 여행 중에 한 번쯤은 꼭 가봐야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과거에 프랑스 왕궁이자 혁명재판소로 사용되었던 콩시에르주리는 마리 앙뚜아네트가 투옥되었던 감옥으로 유명한데요. 이곳을 방문하시면 프랑스 혁명의 격동적인 역사를 생생하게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시테섬 주변을 따라 걷다 보면 센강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파리의 오래된 건물들이 어우러져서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파리의 역사적인 뿌리와 도시의 영혼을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섯 번째는 파리의 숨겨진 보석이라 불리는 생루이섬입니다. 센강 한가운데 자리 잡은 생루이섬은 시테섬 바로 옆에 위치한 작은 섬인데요. 이곳에서는 파리의 번잡함에서 벗어나서 고요하고 낭만적인 분위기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중세시대의 매력을 고스란히 간직한 좁은 골목길과 아름다운 건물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데요. 이곳은 파리에서 가장 오래된 주거지 중 하나로 과거에는 부유한 상인과 귀족들이 살았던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도 고급 주택이나 아파트들이 많아서 파리지앵들의 실제 삶을 엿볼 수 있습니다. 섬을 따라서 천천히 걸으면서 센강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고 아기자기한 부티크 상점과 갤러리를 구경해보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특히 생루이섬은 파리에서 가장 유명한 아이스크림 가게인 베르티용이 있는 곳으로도 유명한데요. 섬 곳곳에 숨어있는 아늑한 카페들과 레스토랑에서 현지인처럼 파리를 즐겨보는 건 어떠실까요? 여섯 번째는 파리에 떠오르는 새로운 피크닉 성지이자 젊은 파리지앵들에게 인기 있는 생마르탱 운하입니다. 파리의 북동쪽에 위치한 생마르탱 운하는 관광객들에게는 다소 덜 알려진 지역이지만 파리지앵들이 사랑하는 숨겨진 명소인데요. 길게 뻗은 운하를 따라 늘어선 아름다운 가로수길과 고풍스러운 다리들, 그리고 운하 옆을 따라 여유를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은 파리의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이곳은 특히 저녁이 되면 더욱 낭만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운하를 따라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과 카페, 바들이 줄지어 있어서 파리지앵처럼 여유로운 저녁 시간을 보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주말에는 운하 주변에서 벼룩시장이 열리기도 해서 이 벼룩시장을 구경해보거나 아니면 운하를 따라서 보트 투어를 즐기는 것도 색다른 경험이 되실 거예요. 파리의 번잡함에서 벗어나서 현지인의 삶과 문화를 엿보고 싶으시다면 꼭 한 번쯤 방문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는 도심 속의 평화로운 휴식처인 튈르리 정원입니다.
루브르 박물관과 콩코드 광장 사이에 위치한 똬르리 정원은 파리 도심 속에서 평화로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간인데요. 웅장한 궁전이었던 똬르리 궁의 정원으로 조성된 이곳에서는 잘 정돈된 잔디밭과 연못, 조각상, 그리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조화를 이루는 프랑스식 정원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해 볼 수 있습니다. 정원 곳곳에 놓인 초록색 의자에 앉아서 파리의 햇살을 만끽해보거나 분수 옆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파리지앵들의 모습을 구경해보세요. 아이들이 요트 놀이를 즐길 수 있는 연못과 놀이터도 있어서 어린이와 함께 여행하시는 분들에게도 꼭 한 번쯤 방문해보면 좋은 곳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파리에서 가장 화려한 다리인 알렉상드르 삼 세 다리인데요. 센강을 가로지르는 수많은 다리 중에서도 돋보이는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알렉상드르 삼 세 다리는 파리에서 가장 화려하고 웅장한 다리입니다. 천구백 년 파리 만국 박람회를 기념하며 러시아의 알렉상드르 삼 세 황제와 프랑스의 동맹을 상징하기 위해 건설되었다고 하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인 미드나잇 인 파리라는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파리는 비가 올 때 가장 아름답다라는 명대사가 나온 장소이기도 합니다. 다리의 양 끝에는 황금빛 조각상과 화려한 장식들이 가득하고 특히 밤에는 조명과 어우러져서 더욱 눈부신 모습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에펠탑과 앵발리드, 그랑팔레와 뿌띠팔레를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서 다리 위에서 센강과 주변 명소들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는 게 파리 여행의 필수 코스라고도 할 수 있으니 꼭 한 번쯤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아홉 번째는 숨겨진 멋진 보물들을 찾을 수 있는 생투앙 벼룩시장과 방브 벼룩시장입니다. 파리 북부에 위치한 생투앙 벼룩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벼룩시장인데요. 수많은 상점과 골목들이 미로처럼 얽혀 있어서 마치 거대한 보물창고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드실 거예요. 골동품과 빈티지 가구, 예술작품, 의류나 보석처럼 없는 게 없는 정말 거대한 시장인데요. 각 구역마다 특색 있는 상점들이 모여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실 거예요. 그리고 파리의 남쪽에 위치한 방브 벼룩시장 역시 아담하고 정겨운 파리의 삼 대 벼룩시장 중 하나입니다. 생투앙 벼룩시장에 비해서는 규모가 작고 관광객이 적은 편이라 현지 분위기를 더욱 물씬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열 번째는 영화 인셉션의 배경이 되기도 한 비르아켐 다리입니다. 센강을 가로지르는 또 하나의 아름다운 다리인 비르아켐 다리는 영화 인셉션의 배경으로도 유명하지만 에펠탑을 배경으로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숨겨진 에펠탑 view photo spot인데요. 철교와 보행자 도로, 지하철 선로가 함께 놓여있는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다리 중앙에 위치한 조각상과 기둥들이 웅장하면서도 예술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이곳에서 바라보는 에펠탑은 또 다른 각도에서의 멋진 모습이라서 에펠탑 view 인생샷을 남겨보고 싶다면 꼭 방문해보세요. 열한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파리 식물원입니다.
봄에 방문하시면 더욱 아름다운 파리 식물원은 십칠 세기부터 이어져 온 유서 깊은 식물원인데요. 다양한 테마의 정원과 온실, 그리고 동물원까지 갖추고 있어서 단순한 식물원을 넘어서 자연과 과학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세계 각지에서 온 희귀 식물들을 만날 수 있는 온실에서는 마치 열대 우림 속에 들어온 듯한 이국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 장미 정원 같은 다양한 테마 정원에서는 계절마다 아름다운 꽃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있는 동물원은 파리에서 가장 오래된 동물원으로 다양한 동물들을 가까이서 만날 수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이라면 꼭 한 번쯤 방문해보기 좋은 곳입니다. 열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프랑스의 위인들이 잠들어 있는 판테온입니다. 과거 교회로 지어졌으나 현재는 국립묘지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웅장한 건축물 자체로도 볼만한 가치가 있는 곳이지만 이곳의 진정한 의미는 바로 프랑스의 역사를 만든 위인들의 묘가 있다는 점입니다. 빅토르 위고나 볼테르, 루소 같은 우리가 교과서에서 한 번씩은 봤을 인물들의 묘를 직접 찾아볼 수 있어서 교육적인 관점에서도 방문해 볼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마지막 열세 번째는 르봉마르쉐 백화점 식품관입니다. 미식가들의 천국이라고도 불리는 이곳은 단순한 백화점 식품관을 넘어서 전 세계의 진귀한 식재료와 프랑스의 최고급 식료품, 와인, 디저트 등을 한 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프리미엄 식품관인데요. 화려하고 세련된 인테리어와 함께 신선한 과일과 채소, 다양한 종류의 치즈와 샤퀴테리, 수제 초콜릿이나 마카롱 같은 눈과 코를 즐겁게 하는 먹거리들이 가득해서 구경만 해도 정말 재미있으실 거예요. 즉석에서 조리해주는 신선한 해산물 코너나 델리 코너에서 간단한 식사를 즐겨보는 것도 좋고, 프랑스 현지인들이 즐겨 찾는 식료품들을 구경하며 파리의 미식 문화를 엿보는 건 어떠실까요? 고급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파리의 미식을 경험하고 싶거나 특별한 기념품을 찾고 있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떠셨나요? 파리 여행을 앞두고 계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열세 곳 꼭 저장했다가 한 번씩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파리 여행을 조금 더 즐겁게 만들어 드릴 수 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유용하고 똑똑한 여행 정보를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저희 채널 구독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